중재 합의를 논의하는 매도인과 매수인.
선택적 중재 합의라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중재조항 하자를 근거로 하여 소를 제기하고자 합니다.
아니, 그 분쟁 해결 조항을 다 명시를 했는데 지금 와서 이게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건지.
최근 이 선택적 중재 합의에 대해 논란이 많고 실제 판례도 있어 저희 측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대리인의 말대로 법원에 소를 제기하는 것보다는 중재 합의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럼 중재 합의서를 작성하고 중재를 통해 해결하도록 합시다.
중재인을 선정하는 데 있어 합의하지 못했으므로 대한상사중재원 측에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중재인 기피 신청을 하고자 합니다.
면식이 없으나 피신청인의 기피 신청을 받아들여 사임 요청서를 사무국에 제출한다.
새로운 중재인으로 영국의 독립중재인 선정하겠습니다. 이번 사건의 중재인이 확정되었습니다.
중재 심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방적이고 과도한 대응으로 인해 발생한 것입니다.
십 년 이상 거래를 해왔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중재를 통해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증인 신문을 진행하도록.
선장님께서는 선적을 거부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합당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관행에 부합하지 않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는 부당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진행상은 어땠습니까?
하역 속도는 더디긴 하였으나 완료되었을 것입니다.
합당하다고 보십니까?
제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이례적인 조치였습니다.
양측 모두 반대 신문을
그렇기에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어, 그러한 조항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오히려 해당 조항을 악용하여 책임을 전가하려던 의도가 있던 건 아닙니까?
확인되지 않는 추측으로 피신청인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받아들입니다. 신청인 측 보다 신중하게 발언해 주시길.
선적 거부가 피신청인 측의 작위에 기인한 것으로
일방적이고 과도한 대처가 아니라 계약 이행을 위해 노력한 조치입니다. 양측 모두가 동의했
계약 이행을 위한 조치라고 보기엔 무리가 많습니다.
본건의 경우 쟁점이 많고 해석의 여지가 다양하기 때문에
판정 주문은 다음과 같다. 금원을 지급하라.
판정 이유입니다. 는 과도하며 예상하기 힘든 조치였습니다. 권리남용입니다. 각각 오십 퍼센트씩 본 판정 주문은 법원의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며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는 점.
신속한 해결과 비용 절감을 통해 분쟁을 해결한 양측은 향후 분쟁 해결 수단으로 중재를 더욱 적극적으로 고려하게 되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스위프트 퇴출로 인한 대금 결제 불능을 이유로 중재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중재 판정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신청인 측에서 한 명, 피신청인 측에서 한 명을 선정하고 대한상사중재원 사무국이 마지막 일 인의 중재인을 선정하였습니다. 전문 감정인 보고서는 양 당사자들에게 전달하였습니다.
본신청과 반대 신청을 병합 심리합니다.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남편 A씨는 사외이사를 역임한 이력이 있습니다. 의장 중재인에 대해 기피 신청을 합니다.
십오 일이 지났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삼십 일 이내에 중재인에 대한 기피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중재법보다는 중재규칙이 우선 적용됩니다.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기피 절차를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인 지정에 대해서 이의가 있습니다. 거래에 몇 차례 참여한 전적이 있습니다. 독립성이 의심되어 감정인 기피 절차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동의하지 않습니다.
신청인의 감정인 기피에 관한 근거가 미약하다고 중재판정부는 판단하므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임시적 처분 특수강판 생산의 중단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공장을 쉬게 된다면 그에 따른 기회비용이 들기 때문에 중단할 수는 없었습니다.
허가하며 특수강판의 생산을 중단한다. 양 당사자 모두 확인하셨습니까?
네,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과부족 용인 조항 오 퍼센트를 넘어서므로 계약 위반과 같습니다.
과부족 용인 조항의 허용치이므로 가격에 관해 합의를 진행하려 하였으나 계약 해지 통보를 받고 중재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재고를 처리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는 점 또한 고려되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바입니다.
과부족 용인 조항에 관하여 별다른 합의가 없었습니다. 반대 신청 청구 또한 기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십오 일의 지연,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습니까?
고의성이 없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정인이 제시한 보고서를 근거로 들어 인정할 수 없습니다.
무리한 운송계약을 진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장기 계약을 맺은 것은 불가피한 상황이었습니다. 일방적 계약 해지 통보로 인해 운송위약금을 청구하는 바입니다.
불가항력으로 인해 발생한 신청인 측의 손해는 배상을 해줄 수 없습니다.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재 판정입니다.
재판매가 어려울 것이라 생각되어 배상이 필요하지만 매몰 비용으로 배상한다. 일방적 계약 해지에 의해 발생하였으므로 전액 배상한다.
별도의 합의가 없었으므로 반대 신청은 기각한다.
중재비용과 수당은 삼분의 이, 삼분의 일로 부담한다.